마태복음 23장을 오늘 보니까 여기에는 하나님의 법에는 규칙과 이 약속이 있잖아요. 이 규칙과 약속이 있는 것들을 사람들은 그걸 잘 알고 지켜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해요. 어제 아마 22장에서도 하나님은 혼인잔치를 준비하면서 사람들을 많이 청했을 거예요. 사람들을 많이 청하는데 거기에도 규칙이 있어요. 택함을 받아야 돼요. 근데 그 택함 받은 사람들에게는 뭐가 있어야 돼요? 예복이 있어야 되는 이런 규칙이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이제 이런 거를 모르고 그냥 교회만 다니면 되는 줄 알죠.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23장에도 하나님께서 뭘 이야기를 하시냐면 여기에 이제 23장에는 본이 되는 지도자들에 대한 규칙과 약속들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 하나님은 먼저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랍비라 선생 되려고 하지 말고, 심지어 여기는 보면 너희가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도 해요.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지도자라 너희가 칭함을 받지 말라. 지도자도 오직 그리스도 한 분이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사람들은 오늘 그들의 모습은 다 이제 모세의 자리에 앉으려고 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희가 선생도 되지 말고 지도자도 되지 말고 심지어 아비라고도 하지 말라. 오직 너희 아버지는 하나님이고 너희의 선생과 지도자는 그리스도 예수밖에 없는데 너희는 행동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서 말은 아주 지도자인 것처럼 아비인 것처럼 한다. 그러면서 오늘 너희가 어떤 모습이냐? 모세의 자리에 있다 이랬어요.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는 것은 모세는 그 구약시대의 모세는 하나님과의 사람의 관계의 중보자의 역할을 했잖아요. 그죠? 철저하게 중보자의 역할을 합니다. 백성들의 죄에 대하여 분명한 책망도 하고, 그리고 그 죄의 모습에서 놓임받기 위하여 그가 자기 일처럼 중보하면서 사람들에게 제사장의 역할을 한 것이 모세거든요. 그뿐 아니에요. 모세는 말씀을 가르치죠. 이게 선지자의 역할을 해요. 이게 하나님 앞에 모세의 자리는 선지자와 제사장의 역할은 해요. 그러나 그리스도는 왕의 역할까지 했잖아요. 근데 모세는 왕은 아니에요. 왜 왕은 아니냐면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자예요.
우리 마찬가지예요. 우리 마찬가지. 우리도 지도자로서의 말씀을 가리키는 선지자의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중보의 역할을 하며 그들의 죄가 사해질 수 있도록 하는 제사장의 역할은 하지만은 내가 왕은 아니에요. 우리는 사람들을 어디로? 예수께로 이끌어가는 축복의 통로이지 왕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모세의 자리가 뭔가를 알아야 되는데, 모세의 자리가 뭔가는 모르고 선지자와 제사장의 역할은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왕의 역할만 하려고 하는 거지. 높아지려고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뭘 이야기를 하냐면 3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말만 한다는 거죠. 행하지 아니하고 말만 한다. 이게 지금 교회의 지도자일 뿐 아니라 우리 모두도 가정교회 목회자를 세웠잖아요. 그럼 내가 가정교회 안에서는 지도자이죠. 지도자의 모습이 말만 하고 행동은 그들에게 말씀을 먹이고 그들의 잘못되어 있는 모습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사함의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하지는 아니하고, 우리는 왕으로서의 위치, 내 말대로 들어라는 그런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본이 되는 지도자는 말씀도 가르치지만은 삶으로 살아야 돼요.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아야만이 가족들이 내 모습을 보고 아, 예수 믿는 사람은 저렇구나, 이게 달라요. 그래서 이 말이 권세가 나가는 거예요. 내가 삶으로 살아야지 말이 권세가 나가지, 내가 삶으로 살지 않냐고 말만 하는 거는 하나도 권세가 없어요. 사람들의 변화가 너나 잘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삶으로 살면서, 이게 삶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바울 같은 거는 경우에는 내 몸을 날마다 복종시킨다 이러잖아요. 어디에다가? 말씀에 복종시키잖아요. 내가 먼저 말씀에 복종되어야만이 내가 하는 말이 권위가 있고 내 가족들이 그 말씀에 의하여 행동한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하나님이 세우신 이 가정 목회자의 모습이죠. 우리 교회 지도자의 모습이죠. 제가 어쩌면 어떤 삶의 모습이 말씀에 의지하여 전혀 살지 않으면서 단에 서서 설교만 한다면 누가 이 말을 듣겠어요? 이 말씀에 권세가 없어요.
근데 먼저 내가 말씀에 순종되기 위하여 내 몸을 쳐서 내가 말씀에 복종된 사람이 되어야만이 이 말씀이 권위가 있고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말씀이 나에게 오는 것에 대한 감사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어떻게 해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세 번을 기도하잖아요. 이건 뭐냐면 죽음을, 십자가의 죽음을 내가 그대로 실천하고 순종되게 하기 위하여 내 몸을 치는 거죠. 나를 그렇게 세 번을 기도하면서, 아, 이거는 하나님의 뜻은 내가 십자가를 지는 거야. 나는 안 지고 싶어. 나는 안 지고 싶은데 하나님의 뜻은 십자가를 지는 거니까 나를 쳐서 순종시키는 거죠. 복종시키는, 말씀에 의지하여 복종시키는 거예요. 이것이 복종이 딱 되는 사람은, 순종이 되는 사람은, 즉 순종이 된다는 건 말씀대로 행하잖아요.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은 어떤 시련이 오고 아픔이 와도 무너지지 않아요. 내가 그 일을 위하여 왔기 때문에, 내가 그 일을 위하여 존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말씀을 이루어가기 위하여 나에게 어떤 핍박이 와도 그냥 묵묵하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도자는 특별히 가정 목회자로 우리가 세워졌는데, 가정 목회자는 이 믿음만 가지는 것이 아니고 순종으로 행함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야고보는 너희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가잖아요. 그래서 어제 22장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그 혼인잔치가 있는데 신부가 누구냐라는 것을 했다면, 오늘은 그 하나님의 나라에 오늘 우리가 나름대로 말씀을 가리키는 선지자나 그들의 중보를 위하여 죄사함을 위하여 중보하는 제사장의 역할을 가지고 있어도 우리는 선생이 아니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아비가 아니야. 나는 누군가. 이걸 이제 그래서 오직 우리의 아버지는 땅에 있는 너희의 육체의 아비가 아비가 아니야. 왜냐하면 그 아버지도 결국은 자기의 죄의 값을 위하여 내려놓음의 은혜 속에서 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걸어가야 되는 분이지 나를 온전히 지키고 보호하실 분은 아니라는 거죠. 그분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고 나를 하나님 아버지께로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다. 우리의 지도자는 예수 그리스도. 여기 있는 목사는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똑같은 거죠.
예수 그리스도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 앞에 사명을 받고 지도자로 걸어가는 사람들의 이 모습이 5절 이 이후에 쭉 있어요. 5절 이후에 쭉 있으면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행동하지 않는다는 거죠. 일반적인 사람들은 사람한테 보이려고 하죠. 사람한테 보이려고 하는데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에 사람 앞에 보이지 않는다. 오직 하나님 앞에. 사람한테 박수 받고 사람한테 인정받으려고 하지 않아요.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목회자가 된 사람하고 내가 공부를 해서 목회자가 된 사람하고 달라요. 내가 공부해서 목회자 된 사람은 사람한테 인정받으려고 하죠. 그러니까 전부 다 박사학위가 필요하고 무슨 자격증이 필요하고 이 사람들한테 어필해야 될 것들이 있어야 되죠. 근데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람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주께서 그를 이끌어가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거예요. 사람한테 인정받으려고 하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서 있다. 이걸 딱 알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은 자기 영광을 위하여 일하지 않아요. 이 나의 삶의 모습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자기의 똘똘하고 자기의 뭐 이거 나타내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오직 참된 지도자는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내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정에서 가정 목회자로서 우리가 있으면 나라는 사람이 인정받으려고 박수 받으려고 하면 이거는 하나님께서 지금 책망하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화 있을진저, 심지어 회칠한 무덤, 독사의 자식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내가 가정에서 가정 목회자로 서는데 이것이 내가 하나님만을 증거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하여 오늘 내가 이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할 때는 하나님은 그와 함께해요. 그런 사람들은 오늘 11절 이후에 보니까 섬기는 지도자가 된다. 내가 오늘 가족들을 위하여 철저하게 중보하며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뭔가를 한번 봐보세요. 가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뭔가. 그들이 직장을 잘 달리고 가정이 행복하고 그 아이가 건강하고 이런 거 기도하냐, 아니면 그 아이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안타까움으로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며 죄에서 자유하며 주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냐, 이걸 지금 알아야 돼요.
중보하는 것이 뭘 중보하냐는 거죠. 정말 내가 가정 목회자로서 가족들이 죄사함의 은혜를 받고 예수를 통하여 믿음으로 살 수 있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하여 그 아이를 위하여 기도하냐, 아니면 그 아이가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기 위하여 기도하냐는 거죠. 세상적인 가치로 기도하냐, 아니면 내가 그를 예수를 앞으로 나오게 하기 위하여 기도하냐. 이게 뭐냐면 자기 영광과 하나님의 영광의 차이예요. 우리의 기도를 완전 바꿔야 돼요. 그래서 내가 그들을 위하여 철저하게 기도하고 섬기는 위치가 지금 어디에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참 지도자의 모습은 그들이 예수를 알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철저히 나를 낮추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될 일, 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거죠. 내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이 삶의 모습을 지금 23장에서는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해요. 23절에 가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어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이제 뭐냐면 박하와 회향과 근채는 일종의 말하면 향신료잖아요. 이게 아주 작은 것까지 계산해서 십일조는 너희가 드리는데 하나님의 중한 정한 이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 이게 뭐냐면 아주 작은 일은 하면서 진짜 큰 일은 놓쳐버리는 거죠. 아주 작은 것, 사소한 거는 막 매달려 가지고 막 하는데 정말 큰 일이 뭔가를 모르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게 이제 정의와 긍휼의 기초가 믿음이거든요. 자기 안에 예수가 살아계시고 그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의 뭐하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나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사람들이 뭘 보냐면 예수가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증거하는 이 믿음의 대장부의 역사는 없고 그냥 사소한 것 가지고 붙들고 늘어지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예배 드렸고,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내가 이렇게 십일조 내고, 내가 이렇게 봉사하고 막 이런 것만 매달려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중심에 예수를 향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믿음으로 딱 서 있어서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걸어가는 이 중심은 없으면서 그래도 나는 예배 드렸잖아요. 나는 그래도 새벽기도 했잖아요. 나는 그래도 십일조 했잖아요. 나는 그래도 교회 봉사, 이런 이야기만 하는 거죠.
그 하나님은 네 안에 나를 향한 믿음이 있냐는데 우리는 이거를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님은 그것도 하고 이것도 버리면 안 돼. 진짜 중요한 것이 뭐냐, 네 안에 믿음이 있냐는 거예요. 우리는 보이는 것은 해요. 보이는 것은 교회 다니고 보이는 것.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 아버지의 마음, 이런 거는 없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그거거든요. 하나님이 왜 이렇게 보이는 교회를 줬냐면 보이지 않는 성전, 나를 보이지 않는 성전으로 세우기 위하여 보이는 교회를 주신 거예요. 이거는 훈련소예요. 훈련소. 이 보이는 교회는 훈련소예요. 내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기 위한 훈련소예요. 근데 우리는 왜 보이는 교회를 다니는가를 모르는 거예요. 왜 내가 교회 다녀? 내가 성전되기 위한 훈련소라는 걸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를 성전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이렇게 교회를 세워놨는데 내가 교회 되는 거에는 관심이 없어. 그러니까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데도 관심이 없고 말씀을 읽는데도 이거를 숙제로 생각해. 큐티를. 제가 요새 여전도에 들어가서 말씀 나눔 안 하니까 큐티 노트 아무도 안 가지고 온다더라고. 큐티 하나 모르겠어. 숙제가 아니야. 내가 성전되기 위하여 하나님이 시키는 거야. 그건 뭐 목사가 있든 없든 상관이 없어. 그는 하나님 앞에 내가 성전되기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 하나님 나라는 침노하는 자가 가진다 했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하여 지금 내가 열심히 아버지를 찾아가는 이 과정 속에서 해야 되는데 그냥 숙제로 생각하죠. 발표하기 위하여 뭐 한 장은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교회를 왜 다니는가를 모르는 거죠. 이게 보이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과 아버지의 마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가야 되는데 이게 모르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주님이 25절 이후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여러분들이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 아닙니까? 큐티 하나 하는 것도 보이기 위하여, 기도 하나 하는 것도 보이기 위하여, 예배 드리는 것도 보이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것도 보이기 위하여 한다면 우리는 외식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이에요. 이거 하나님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랬거든요. 독사의 자식이라는 것은 사단의 자식이에요. 사단의 자식은 다른 말로 멸망으로 간다, 죽음으로 간다는 거예요.
교회 다니면서 독사의 자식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교회 다니면서 보이기 위하여 행동하는 것이, 사람의 눈에 보이기 위하여 행동하는 것이 독사의 자식이고 바리새인이고 서기관인 거예요. 외식하는 자들. 이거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님이 뭘 이야기하시냐면 25절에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다. 이 겉은 그럴싸하게 해. 말은 번더리하게 잘하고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하고 겉은 번더리해. 근데 속은 자기 생각과 자기 탐욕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거죠. 이거 주께서 외식하는 자다 이러는 거예요. 겉만 치장하려고 하지 말고 너의 마음의 밭을 새롭게 하라는 거죠. 왜? 하나님이 나를 성전되게 하는 것은 내가 교회 매주 다니고 이 모습이 아니고 내 마음이 성전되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그래서 이거 훈련 받는 거예요. 내 마음이 깨끗해진다. 몸만 할례 받는 것, 형식적으로 세례 받는 것, 이거 하나님의 자녀 아니고 너희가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랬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자녀예요. 잔과 대접만 깨끗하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떡을 먹으면서 손 닦지 않은 것 같고 이야기하잖아요. 겉만 깨끗하게 하는 거죠. 진짜 너의 중심, 마음이 어디에 있냐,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여기 보니까 33절 이후에 무슨 말이냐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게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냐? 이거는 뭐예요? 너희가 전부 다 지옥으로 갈 거다. 이거 뭐예요 지금? 회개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모르고 어리석어서 미련하여 내 안에 선악의 지식으로 판단으로 내가 그동안에 신앙생활 하는 척 행동만 했다면 이제 이 말씀 마태복음 23장의 말씀을 들으면서 회개하라는 거예요. 네가 회개하지 않으면 너는 어떻게 지옥을 피하겠냐. 회개하라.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회개하라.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 어떤 모습으로 될 건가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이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거잖아요.
예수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내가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람은 뭘 하냐면 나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사는 자다. 누가 보든 안 보든 상관, 목사와 대화를 나누든 안 나누든 상관없어. 말씀 묵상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를 성전되게 하기 위하여 하는 건데 이것도 못하는 거죠. 그것을 왜? 내가 뭘 배워야 되냐? 왜 말씀 묵상 왜 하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우리가 하잖아요. 내가 그 사랑의 하나님으로 내가 사랑의 사람이 되기 위하여요. 그리스도의 신부가, 여러분 그리스도의 신부가 많은 사람들이 청함은 받았는데 택함은 누가 받냐? 그것은 예복이 있는 자 됐잖아요. 그 예복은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있는 그 그리스도의 사랑은, 사랑의 기본이 뭐예요? 용서잖아요. 네가 용서 받은 것처럼 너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사람이 되었는 삶을 사냐. 그래서 사랑의 기본적인 베이스가 사랑이 뭔가를 알고 사랑하는 사람이 사냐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의 예복이에요. 그러면 예복 구해라니까 무슨 뭐 세마포 옷이 뭐 이게 뭐냐면 나의 삶의 횡이, 예수가 사랑이니까 그 사랑의 신랑이 사랑의 존재잖아요. 그럼 나도 그 신랑을 사랑하고 있냐? 나의 삶의 모습이 무엇으로 사냐는 거예요. 무엇으로? 그래야지 그 신랑의 합당한 신부가 되지. 나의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 말씀이 뭐예요? 내가 새 계명을 주노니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이거잖아요. 사랑하라, 예, 사랑. 사랑의 기본은 용서에서부터 시작된다. 용서하며 사랑하며 이것을 실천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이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 어떻게 또 다른 사람에게 섬김의 삶을 살아갈 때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지도자로 세운다는 거죠. 근데 그 지도자도 참 지도자가 아니죠. 참 지도자를 인도하는 축복의 통로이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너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분이 있단다. 너를 향하여 너를 어떤 존재로 너를 세우기 위하여 자신을 아낌없이 주신 분이 있단다.
이걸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내 자녀나 가족이나 형제들에게 우리가 삶의 모습을 통하여 정말 너희의 사랑은 나도 그 사랑을 받았어. 오늘 나가 존재해. 그러면 내가 받은 이 은혜, 이 사랑을 너도 한번 느끼기를 바래. 그러면서 나의 모습이 말로만 아니고 삶의 모습으로 그들이 느끼도록 하는 거죠. 이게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걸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이고, 그런 사람들을 예수께서 모세의 자리에 앉히는 거예요. 내가 모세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를 하나님이 들으쓰냐는, 누구를 하나님이 들으쓰는 사람들이 누구냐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하나님이 그렇게 그 은혜를 알고 들으쓰는 사람들은 오히려 겸손해요. 하나님, 내가 무엇이 간데, 내가 무엇 했다고 나한테 이 놀라운 은혜를 주십니까? 이렇게 나가요. 오히려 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부족하잖아. 그래서 내가 무엇이라고 나한테 이 놀라운 은혜를 주시고 나로 하여금 이 일을 감당하게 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그 일을 감당시키려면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이게 외식하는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시 마태복음을 우리가 지금 오늘 23장까지 읽었습니다. 23장까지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은 확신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 쓰임 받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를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내 마음의 청결을 위하여 주께서 하시는 일들에 순종하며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